그때 그 시절로 돌아가 누군가의 추억을 듣는 시간. 저잣거리 FM 7080입니다. 오늘은 부산 영도구에 살던 그 시절 고등학교 댄스부 학생이 사연을 보내주었어요. 안녕하세요. 춤추길 좋아했던 어린 시절 저는 하루가 멀다 하고 무릎이 까졌었답니다. 어느 날은 학교 축제 무대를 앞두고 친구들과 열심히 춤 연습을 하다가 또 무릎을 다쳐 근처 약국에 들렀어요. 약사님은 바르는 약을 건넸고 그 약의 정체는 바로 아까진끼라는 빨간색 약이었어요. 지금은 없지만 그 시절 약국에서 팔던 꽤 유명한 만병통치약이었는데 혹시 기억하시는 분이 있을까요? 다리가 삐끗해도 상처가 나도 어떨 때는 배가 아파도 빨간 약만 바르면 신기하게 나았었답니다. 지금 같으면 몇 바늘을 꿰맬 것을. 참 재밌죠? 약사 선생님, 제가 들를 때마다 따뜻한 율무차 챙겨주셔서 감사했어요. 어른이 된 지금은 그때처럼 몸이 다치진 않지만 가끔 마음이 다칠 때면 어떤 약을 바르면 될까요? 빨간 약 같은 만병통치약이 지금의 저에게도 필요해요. 약사님께 보내는 마지막 음성편지가 코끝을 찡하게 만드네요. 만병통치약이라는 게 어디 있겠어요. 빨간 약이면 다 낫게 될 거라는 믿음이 있었고 약사님이 주시는 처방이 온전히 정답일 거라는 믿음이 있었기에 그 약이 만병통치약이 될 수 있었을 거예요. 그러니 마음을 다친 나에게도 스스로에 대한 믿음을 처방하세요. 그리고 언제 들어도 마음을 따뜻하게 해주는 음악을 처방하세요. 변진섭, 내게 줄 수 있는 건 오직 사랑뿐. 들려드릴게요.
바람은 왜 불어오나 내 가슴 모두 태워 줄 수 있는 건 오직 사랑뿐, 오직 사랑뿐.